안녕하십니까, 코인 개코입니다. 도지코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20년 민간 우주개발 삼국지 일론 머스크 압승이라고 나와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요새 기사가 나왔는데요. 억만장자 3명 주도했던 이른바 우주 삼국지가 거의 20년 만에 일론 머스크의 압도적인 승리가 기울이고 있다고 평가가 나왔습니다. 억만장자 3명이 주도했던 이른바 우주 삼국지가 거의 20년 만에 일론 머스크의 압도적인 승리로 기울이고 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최근 군 첫 정찰위성 탑재까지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 X의 위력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웅장한 모습에 창공을 가르는 스페이스 X의 화성 탐사 스타쉽의 실패 논란도 있지만 민간 우주개발사에서 머스크의 스페이스 X가 다른 억만장자 베이지조스의 블루 오리진, 블랜스의 버진 갤럭틱을 멀찌감치 따돌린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20년 민간기업 최초로 우주 비행사를 우주 정거장에 보냈던 스페이스X가 매주 한 번의 로켓을 쏘아올린 만큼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도지 파더지 않습니까? 도지 창시자고 도지코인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제가 만약에 내년에 도지를 그 우주선에 마크를 새긴 다음에 발사한다고 하면 진짜 도지 폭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 도지 홀더들 그리고 개인 투자 및 트레이더들 이 도지코인 꼭 분할로 계속 모으면서 갔으면 저는 성공적인 투자를 보고 25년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여기 기술력과 차별 전략으로 20년 만에 적수를 제압한 머스크, 막강한 우주 권력을 누가 견제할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도 나온다고 하네요. 20년간 우주개발 삼국지, 그러니까 스페이스X 말고 다른 두 개의 그 우주 항공사 산업이 회사가 있는데 거기보다 지금 스페이스X가 압도적인 승리자, 이런 얘기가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공중파 미디어에서 이 얘기를 한 것을 아직까지 일론 머스크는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는 현재 상황이네요. 어쨌건 도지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샀다 팔았다 많이 하지 마세요. 힘이 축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놓치면 나중에 크게 아마 후회하실 겁니다. 어느 순간, 그러니까 동전코인이라고 하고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밈코인이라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요. 밈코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나중에 아마 사라질 겁니다. 나중에 2,000원, 3,000원 가실걸요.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하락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3봉우리가 나왔죠. 여기 역헤드 숄더가 나왔죠. 그러면 121원 정도에 여러분들이 1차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요. 보시면 115원에 2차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강력한 저항 라인이 한 군데 있는데요. 여기 111원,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111원에 3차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빠집니다. 요렇게 보통 빠졌다가 아니면 요렇게 빠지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쭉 빠졌다가 여기서 지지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에 한 가지, 두 가지. 보통 이 거래량 자체가 여기서 음봉 거래량이 발생한 상태에서 RSI는 꺾여 있은 상태입니다. 현재 4시간 차트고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새벽에 무빙이 나올 수도 있으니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고, 아니다 싶으면 현물 모아 가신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121원 정도에서 115원, 111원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간략 도지 브리핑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개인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 소중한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감사 이벤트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가스코인을 8개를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드립니다. 위에 보시면 연락처 010-4864-2314 숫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해 보내드리겠습니다. 때론 부족한 방송이 될 수 있지만 더 노력하는 코인 개코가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조정 GQ 퀵 데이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SSR 지표는 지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SSR stable coin 공급 비율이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간의 가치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SSR 지표 값이 높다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에 비해 더 큰 가치를 지닌 것으로 인식된다. 그것을 의미하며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에 대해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채굴자 마라톤 디지털 매도, 최근 고점을 찍은 후 포지션의 일부를 매도하고 한 결정을 이익 최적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전략적인 신중함을 시사한다. 비트코인 수익권 코인 비율 50% 이상 증가. 이 지표의 50%까지 상승했을 때 지금까지 모두 최고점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45K, 25K에서 2에서 3년차 장기투자 평균 단가 저항이 가능성이 보이고요. 저항 가능성. 전반적인 강세 분위기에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2, 4년차 홀더 평균 단가가 45K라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마이너스 8%가량 조정을 받았습니다. 크립토퀀트의 많은 저자들이 하락전과 과열 가능성에 대해 주장했는데요. 해당 글을 읽어보시면 조정 전 on-chain 데이터에서 많은 단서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메모해 두셨다가 직접 분석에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바이낸스 BTC 현물 order book 현재 매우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40K 일정 규모 이상 매수벽이 형성돼 있습니다. 여기 40K 이외의 호가는 44.5, 35K, 43.5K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시장 분석, 비트코인 조정 주요 지지선 참고, 인플레이션 지표에 따라 FOMC 회의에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연준, 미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라 나스닥과 비트코인 연말 강세를 보였습니다. 2024년 1분기 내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확률이 높게 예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주 발표된 고용지표 결과는 예상보다 강한 수치로 금리 인하 가능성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임금 상승률 둔화도 정체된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깊어졌습니다. 예상보다 강한 고용시장과 임금 상승률 둔화 정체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FOMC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을 낮추는 매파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비둘기적인 멘트를 해주면 더욱더 시장이 상승할 거라고 하고요. 이번 주 주요 일정은 다음 방향성에 나타낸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올해 마지막 FOMC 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12월 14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4시에 있습니다. FOMC 회의 전 주요 인플레이션 지표인 CPI와 PPI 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CPI와 PPI 모두가 코어 전월치 수치가 약간 증가할 것으로 시장은 전망하고 있다. 인플레이션 지표 긍정적이지 않을 경우 이번 FOMC 회의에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송승재 애널리스트는 강하게 조정 오더라도 42,300달러를 이탈되면 안 된다. 42,300달러는 이번 주 주봉 마감 캔들의 50% 지점이다. 해당 지점을 이탈하면 기존 매수세를 잃을 수 있다고 주의하고 있습니다. 만약 43,000달러 쉽게 이탈했을 때 다음 42,000달러 초반까지 열어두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분석, BTC 가격 조정에도 상승 여력 존재. 크립토퀀트 기고자 맥디가 BTC 가격 조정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내년 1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여부가 결정될 예정이다. 이는 적어도 펀더멘탈 관점에서 비트코인 매수하려는 수요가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 UTXO ANG 밴드는 단기 8%에 도달했을 때 조정이 있었다. 현재 5.65% 현재 신규 투자자의 유입이 증가하고 있지만 시장이 과열되어 있는 건 사실이다. 펀딩 비율도 시장이 과열되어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 과거에 BTC 펀딩 비율이 0.05% 이상이면 과열 의미했지만 현재는 0.02% 불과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코인마켓 기준 BTC는 4.21% 내린 42,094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들 투자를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alt 투자하실 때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면 alt는 하락을 합니다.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횡보를 하면 alt는 상승을 합니다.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 alt는 상승을 하죠. 이런 것처럼 이 dominance 표를 항상 보시고 alt 참고하셔서 매매에 충실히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알트코인 불장입니다. 누구 얼마 벌었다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급등하는 알트코인을 탔다가 울려 계신 분들 아마 7에서 8알 되실 겁니다. 지금 이런 고민 가지신 분들 주목하세요. 현재 내가 보유 중인 코인이 답도 없고 다른 거 들어가고 싶은데 손실률이 너무 크다. 코인 처음 해보는 감도 안 오고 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수익 손실이 왔다 갔다 해서 갈피를 못 잡아 대응 방법이 어렵다. 이런 분들 위해 무료로 1대1 멘토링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상담비 정보료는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 중에 수익 잘 보고 있는 이런 분들은 혼자 하셔도 되고 정말 간절하고 손실 때문에 힘드신 구독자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4864-2314 문자로 숫자 6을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 상담을 한 번에 다 해드리고 싶지만 몸이 하나인지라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고금리, 고환율, 인플레이션 시대에 월급 200에서 300이면 평균인데 조금이라도 돈 버시려고 코인하는 거 아니십니까? 자녀 있으신 분들은 학비라도 조금 마련하고 자녀들을 결혼할 때 조금이라도 보탬되려고 투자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손실 보시고 또 악순환인데 정말 힘든 분들은 정말 간절한 분들 이렇게 카톡으로 디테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 제 개인 번호 010-4864-2314로 숫자 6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어드바이스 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물린 분, 가스 물린 분 이렇게 평단가가 손실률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문자라도 이렇게 남겨주세요. 괜히 대박 노린다고 비상장 코인 유료 리딩방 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한번 해보세요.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 도움 드릴 테니 숫자 6과 함께 물린 코인들 평단가 말씀해 주시면 1대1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코인 개코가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